예기치 못한 사고와 질병, 삶과 죽음의 갈림길을 마주한 이들. 이제 우리는 하늘이 만든 기적이 아닌 사람이 만드는 생명 실천을 만나게 됩니다. 절망의 늪에서 만난 희망이라는 이름의 빛. 숭고한 나눔의 가치가 새로운 삶의 의미로 다시 태어납니다. 화상센터엔 피부 이식이 필요한 환자들이 많습니다. 중화상 환자는 상처 부위 감염으로 생명이 위태로워질 수 있기 때문에 기증된 피부를 이식해 새로운 피부가 생성되도록 도와주게 됩니다.
이걸 사용하면은 환자의 생존율이 훨씬 증가를 하는데 사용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예전에 이 정도 화상을 입은 분이 생존율이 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다. 그랬으면 현재는 거의 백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지난달 작업 현장의 폭발 사고로 전신에 삼 도 화상을 입은 정태진 씨. 아찔했던 사고의 상처, 이제 스스로 식사를 할 만큼 회복되고 있습니다.
부인이 주- 이렇게 주시는 밥 먹으니까 그래도 좀 기분이 나아지기 시작했어요.
아, 세상에서 제일 좋죠.
체표 면적의 사십칠 퍼센트에 달하는 중화상. 생명이 위태로운 긴박한 상황에서 정태진 씨를 살린 건 피부 이식이었습니다.
우리의 인체 조직을 누군가에게 기증을 한다면 그 생명이 연장돼서 다시 또 다른 사람 속에서 생명을 이어가는 이런 아주 아름다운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천팔 년 보건복지부의 위탁을 받아 비영리법인 한국인체조직기증지원본부가 세워졌는데요. 숭고한 생명 나눔의 정신을 지키기 위해 기증자와 수혜자 사이에 가교 역할을 해내고 있습니다. 기증자로부터 얻게 되는 인체 조직은 피부와 뼈, 관절 사이의 연골과 인대, 전신에 퍼져 있는 근막, 혈관과 심장 판막에 이르기까지 다양합니다.
그러나 국내 기증률이 낮다 보니 대부분 수입에 의존하게 되는데요. 인체 조직 이식재 수입에 매년 이백여억 원의 외화가 지출되고 있습니다.
인체 조직은 다른 어, 공산물처럼 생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직접 환자로부터 인체로부터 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국내에는 인체 조직 기증에 대해서 아직 많이 인식이 부족한 상태고 많이 홍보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많은 부분이 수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국내 기증은 이십이 퍼센트에 불과하고 칠십팔 퍼센트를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어, 굉장히 비쌉니다. 혈관 조그만 거 하나 쓰는데 한 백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공급이 안 되니까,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안 되니까 비싸고요. 또 가공 처리하는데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굉장히 많.
국내 인체 조직을 구하기 힘든 경우 많게는 두 배 이상의 비용으로 수입 이식재 이식을 받아야 합니다.
그 인체에서 우리 장기 기증해서 장기를 이식하는 거와 거의 똑같은 내용이기 때문에 그것을 기증하는 이제 사람이 많아야 되고, 또 그 기증을 우리가 잘 받아서 잘 채취를 해가지고 그 환자들한테 안전하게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어디까지나 공적인 구조라 유통, 또 운영 이런 것이 뭐 절대적으로 전제돼야 된다고 봅니다.
각국의 인체 조직 기증자 수를 살펴보면 인구 백만 명당 백삼십삼 명으로 가장 많은 미국에 비해 우리나라는 삼 점 삼 명에 불과합니다. 성인 인체 조직 기증자 수가 세계에서 가장 많은 나라 미국입니다. 일억 명이 넘는 기증자 수, 그 비결은 어디에 있을까요? 버지니아주의 자동차국입니다. 이곳엔 운전면허를 취득하는 것과 동시에 자연스럽게 인체조직 장기 기증자로 등록할 수 있는 시스템이 마련돼 있는데요. 운전면허 취득자 모두가 인체조직 장기 기증자 후보가 되는 거죠. 이분 역시 운전면허 취득과 함께 기증자가 됐다고 합니다.
My family, we're really high with that. My family, uh, we're all organ donors. We make sure. But you know, I believe she is too, my girlfriend.
인체조직과 장기 기증을 돕는 또 다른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기증을 후원하는 로고가 새겨진 자동차 번호판을 사용하는 건데요.
단돈 십 달러로 기증 후원 번호판을 사면 기증 후원과 동시에 움직이는 홍보까지 두 가지 역할을 하게 되는 셈입니다.
This is um, just a way for, for folks to show their support for um, organ and tissue donation. They can um, display their pride right here on their license plate, and it's sort of a walking advertisement for organ and tissue donation. Other folks see this on your license plate and they think to themselves, hey, you know, maybe I want to be an organ and tissue donor as well.
버지니아주 체사피크의 주택가입니다. 인체조직 기증과 남다른 인연을 가지고 있는 해리스 씨 부부. 가족 모두가 기증자가 된 특별한 사연이 있습니다. 해리스 씨 부부는 오 년 전 사고로 외아들을 잃었습니다. 유난히 활동적이고 건강했던 아들 폴. 사고는 너무나 갑작스럽게 찾아왔습니다. 귀가가 늦어질 때면 늘 자정이 되기 전에 전화를 하던 폴. 그러나 사고로 인해 뇌사 상태에 빠진 아들의 목소리는 더 이상 들을 수 없게 됐습니다. 이때 가족은 폴의 인체 기증을 결정하게 됐죠.
Knowing that a thirty-five-year-old woman who was a homemaker can see now because of Paul's cornea gift, you know, that's just amazing. And that a little ten-year-old boy can walk because of donation that Paul gave of his of bone, and how that helped this little boy to walk. Just knowing things like that, um, it, it's not only Paul living on in someone else, it's more than that. It's that someone else has a better life, or perhaps they are alive today because he chose to give the gift of life.
이 가족에게 일어난 특별한 기적이 한 가지 있는데요. 폴의 기증을 계기로 온 가족이 인체 기증 희망 서약을 하게 된 겁니다.
Is amazing to me is we were very blessed because our family, there was no dissension. Nobody said, oh, I don't want him to be a, a donor. Everybody said, yes, that's the greatest gift that he could give. It's his legacy. I think that's really, really important.
기증 희망 등록이 실질적인 기증률로 이어지기 위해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이곳은 워싱턴 지역의 인체 조직 및 장기 이식을 담당하는 기관입니다.
Donor Remembrance quilts. They are all sewn, all fifteen have been sewn by a donor family member. We will, each year at our donor family gathering, we will present a new quilt. And when they're not out into the community, at hospitals or in the libraries, or maybe even at a D M V, they hang here.
진심 어린 마음을 담은 소박한 퀼트. 기증자 한 명 한 명이 소중히 기억될 수 있도록 돕는 일입니다.
기증자의 숭고한 뜻을 받들기 위한 여러 가지 준비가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그분들의 숭고한 마음이 펴질 수 있게끔 사회적인 제도들이 그것을 충분히 떠받쳐줘야 된다. 그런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내가 한다라고 했을 때에 결국 내가 하려고 했던 이 숭고한 뜻은 그냥 묻혀져 버리거든요. 그런 면에서 국가가 바로 이런 점에 착안해가지고 그분들의 뜻을 꽃피게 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들을 고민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기증자와 수혜자를 가장 가까이에서 마주하는 것이 의료인들입니다. 평소 인체조직 기증에 앞장서오던 이영주 선생님.
석션하면 나와요? 나오기는? 예, 할아버지 열심히 기침하세요.
변화의 시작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의료인들이 저도 잘 모르고 있지만 의료인들은 이 조직, 인체 조직 기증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그러니까 홍보를 통해서 또 교육을 통해서 그러니까 이것을 홍보하여서 여기에 대한 그런 인식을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기증된 이식재의 가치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의료인. 이들의 기증서약은 다음 기증자를 낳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저 또한 죽음이라는 걸 생각을 해보지는 않았죠. 아직은 그럴 나이가 아니라고 생각도 했었고, 그런데 오늘 이런 기회가 돼서 어, 저 또한 이런 동참을 직접 하고 있다는 것도 좀 뿌듯한 마음도 들면서.
기증서약을 통해 다시 생각하게 되는 삶의 의미. 한 송이 꽃이 백오십 송이 꽃으로 다시 피어날 소중한 나눔의 실천. 한 사람의 생명 나눔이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이들의 절망을 희망으로 바꿔가고 있습니다.
His father's sword he hath guarded on and his wild harp slow.